네, 안녕하세요. 충주진돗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어, 퇴근하고 오늘은 예, 아이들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아이들 뭐 이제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이 산속에 이제 꿩, 고라니, 뭐 너구리 그런 이제 산 짐승들이 많이 다니는 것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아이들이 이렇게 철창 너머를 어, 경계를 하고 바라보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관찰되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화랑이 산 너머를 바라보면서 음, 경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 화랑이 동배 암컷 화순이입니다. 이 아이도 어, 밖에를 보면서 경계를 하고 있죠. 자, 우리 대장진돗개 강릉이 동배견 범순이입니다. 예. 아주 뭐 색깔이 흑황색으로 황색 베이스에 음, 전체적으로 좀 시커먼 털들이 분포되어 있는 흑황구 암컷입니다. 예. 자, 요 아이가 지금 이제 제 곁에 와서 냄새를 맡고 있는 요 아이가 이제 대장 강릉입니다. 황구 수컷입니다. 자, 요 아이는 이제 백설이 백구 암컷. 음, 요 블랙탄 화랑이 화순이의 어, 엄마 모견됩니다. 어, 아주 강아지들이 이쁘게 잘 낳는 그런 장모 형질의 백구 암컷 강아지입니다. 자, 그리고 요 또 제 옆에 이렇게 의젓하게 앉아있는 아이는 평강이입니다. 자, 우리 강릉이 애기예요. 강릉이 아들입니다. 수컷 강아지예요. 수컷 황구 강아지입니다. 제 곁에서 이렇게 앉아서 항상 이렇게 저를 바라보면서 교감을 하려고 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우리 화순이. 음. 처음에 이제 나이가 어릴 때는 아주 청방직축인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무척 점잖해지고 저렇게 저와 눈을 마주치면서 교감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는 우리 화순이입니다. 자, 이렇게 만져달라고 지금 이렇게 오네요, 우리 화순이가. 자, 우리 강릉이도 만져달라고 오네요. 자, 우리 백설이는 오고 싶은데 <laughs> 지금 이렇게 아이들이 많으니까. 예. 우리 백설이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 상태에서 안 오고 이렇게 다 이렇게 빠지면 조용하게 이렇게 와서 만져주기를 원하는 아이입니다. 자, 우리 화랑이도 어.
꼬리가 땡글땡글 말린, 음, 전형적인 말린 꼬리에, 말린 꼬리 형태의, 어, 우리 그런 꼬리 형태를 가진 화랑입니다. 이제 팔 개월, 이제 이번 삼월달이 지나면 구 개월이 되어갑니다. 자, 우리 화순이도 저랑 눈을 마주치면서 교감을 하려는 모습들을 나이가 차니, 어, 보이는 모습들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자, 우리 화랑이, 자, 저렇게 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교감을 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 화순이. 자, 우리 강릉이가 와서 냄새를 맡네요. 자, 아이고, 아이들이 그냥 한번 만져주니까. 우리 화랑이가 이제 강릉이가 우리 화랑이를 받아주는 태도가 점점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 화랑이가 점점 이 수컷의 그런 냄새가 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강릉이도 언제까지 저 이제 어린애라고 저렇게 화랑이를, 어, 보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견제를 하는 거죠. 야, 지금 우리 강릉이가 달려간 거 보니까 우리 화랑이를 조금, 어, 저렇게 견제를 하는 모습이죠. 저렇게. 음. 아이고, 강릉이가 제 눈치를 보네요. <laughs> 우리 화랑이. <laughs> 그래, 그렇게 형님 하면서 이렇게 까불지 말고 이렇게 평화가 지속되길 바란다. 응? 또 이것이 또 막 대들면은 이제 등치가 이제 고만고만하니까 어디 막 찢어지고 난리가 날 겁니다. 싸우고 막 하면은. 지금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딱 나은 것 같습니다. 형님 아우 이렇게 지내면서. 예. 자, 우리 또 범순이하고 또 화랑이 스파링을 시작하네요. 또 저렇게. 응? 우리 화랑이, 응.
강릉이, 화순이, 평강이. 우리 범순이가 의외로 친화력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모든 개들하고 잘 어울리는 우리 범순이입니다. 예. 우리 화순이는 이 사람이 듣지 못한 소리를 개들은 듣기 때문에 저렇게 무슨 소리가 나면 저렇게 산속을 바라보는 음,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아이고, 저것들 아주 아주 나중에 둘의 조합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우리 흑황색 범순이하고 이 블랙탄 화랑이의 조합. 음. 그렇게 바라보고 있어 계속. 응? 아이고, 화순이. 범순이.
올라타면 안 되지, 올라타면은. 자, 우리 충주 진돗개 아이들 영상은 네, 오늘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들 되시길 바랍니다.